요번 업데이트 쉽지 않겠는데. 살려줘! 그만 좀 해! 구십구 밤 업데이트 타락한 상자 하러 왔어요.
자, 다들 각자 위치에서 잘해보자구. 우리 구십구 일까지 버텨봤잖아.
오늘 다 죽었어.
오늘 평소랑 좀 다른데.
이 정도는 껌이지. <laughs>
건방진 배사장 따시기, 너를 혼쭐 날 줄 알아라.
안와 저 양반 까보. 어? 뭐야, 공포 특집이야? 뭐라는 거야? Can you speak Korean? 아, 오늘 쉽지 않겠는데. 일단 도전해볼게요. 비장한 마음으로 오징어 따시기 구할게요. 알파 늑대 두 마리나 따라 붙었어요. 미성년자도 싣고 가는데 좀 봐줘! 무사히 도착스. 얌전히 있어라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야,
틈틈이 밥도 챙겨 먹어요. 꼬맹이가 요상한 상자 발견했다고 와보래요. 야밤에 오라고 난리부르스야? 사슴이랑 스토커 신도들까지.
종합 선물 세트네.
아주 그냥 고마워서 눈물이가 날 것 같네요.
유튜브에서 본 상자 보여주려고 했어.
그래 그래. 다음엔 해 뜨면 부르렴. 아! 이거 뭐야, 화면 조정이야? 이번 업데이트는 실시간 정전 사태구만. 으이구, 내가 못 살아! 이거 사, 붕대도 많이 없는데. 거참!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드디어 영접하는 타락한 상자.
타락한 shotgun.
꼬맹이 축하!
My turn.
오염된 도끼? 뭔진 모르겠으나 좋은 거겠죠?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. 뭔가 번쩍거리는 게 토르도끼 같네요. 우리 멋지죠? 이것만 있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. 소문 듣고 찾아온 배사장스. 한번 까보쇼. 저건 뭔 총이야?
하하하하, 신난다.
타락한 무기들도 탔으니 기념 촬영해야지.
시원하게 찍으시라요.
김치 깍두기. 오늘 다 죽었어. 오잉? 이거 쓸 때마다 저건 뭐지? 숫자가 자꾸 올라가는데? 도끼 써도 되는 건가? 찝찝하네.
저거 뭔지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세요.
뭐야? 지구 종말이야? 촛불을 들고 다녀야 되나? 이거 맵 머시기 하는 게 오염지역 이야기인 것 같은데 지구 종말 오기 전에 언능 나무 다 캐야겠어요.
아, 이거 전기톱 있어야겠어.
전기톱 구하러 요새 털러 왔어요.
배사장 투입. 시간 없으니 빠르게 털어볼게요. 좀 좀 나와봐.
자, 빨리들 가.
헉, 뭐야?
빨리 나가서 보라색 줄구리들 내가 다 싹 쓸어버려야지. 제발 강력한 도끼라도.
아, 무지개 반사! 빠르게 줍줍하고 갈게요. 쫄구리 너무 많이 퍼졌는데? 번쩍거리는 게 사이키 장난 아니에요. 어머니 나무에서라도 강력한 도끼 나올까? 택도 없쥬? 사슴 따시기 따라오니까 빠르게 갈게요. 오지마! 킹 야고르지? 저 사슴 멧돼지 더럽게 시끄럽네요. 마지막 따시기도 꼬맹이랑 같이 구해줄게요. 곰가죽은 내 거다! 사슴도 따라오고 배도 고프고 이러다 죽겠어요. 살려줘! 어, 어라? 저 저기 나 좀 살려줄래요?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어? 내 몸이 왜 이러지? 나 점점 죽고 있어. 배사장 꼬맹이랑 나랑 죽고 있어. 살려줘. 보라색 쫄구리의 저준가? 급한 대로 메디키 한번 씁니다만 안 될 것 같아요. 늑대들까지 쫓아오고 너무 힘들어요. 회사장 우리 이대로 죽는 거야. 나 무서워 유남세이.
살고 싶으면 튀어! 어서 달아나! 너라도 살아!
그럴 순 없어. 미안합니다. 혹시 붕대 가지고 있으신 분?
나한테 붕대 있어.
꼬맹스 고맙다. 근데 자루에 넣어줄래? 어? 또 보라색 쫄구리 저주 시작됐어.
나 무서워. 살려줘. 온몸에 힘이 없어.
빨리 기지로 돌아가자. 이러다 다 죽겠어.
꼬맹이 안 돼!
꼬맹이까지 전사하고 저희에겐 희망이 없어요. 배사장 그러니까 까부지 말라 그랬지.
자연에 대적한 대가이니라.
저 저기
다들 걱정하지 마! 내가 붕대로 살려줄게! 조금만 기다려. 금방 구해줄게! 까불어서 미안해. 다음 생엔 내가 더 잘할게.
그렇게 저희는 사십칠 일째 전원 사망하게 됩니다. 배친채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